클론 형들의 무대는 뭐 옛날에 그 무대를 봐도 굉장히 화려하고 그리고 앞서가셨던 것 같아요. 퍼포먼스를 준비할 때 어떻게 하면은 그 형님들의 무대에 누가 안 될까 생각하다가 일단 도와주는 댄서들이 전 세계 그 대회에서 다 1등을 한 그런 팀들의 리더를 수장을 또 모아서 팀을 꾸렸고, 또한 이제 제 친구들 중에 그 영상 조회수가 3억 뷰가 나오는 흔히 말하는 스타의 댄서들 2명, 한 명은 그 백인이고 한 명은 흑인이세요.
석권한.
그래서 제가 또 동양인이니까 모든 인종을 다 아우르는 그런 만남으로 무대를 한번 채워봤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부를 곡은요, 클론 선배님의 사랑과 영혼이라는 곡입니다. 세계인이 하나가 되는 저희의 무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얼씨구 절씨구 지와자 좋다.
눈물조차 말라버린 가슴으로 지나가는 시간 속에 너를 잊어가고 있어.
너여야만 했어. 너 아니면 안 됐지. 나의 영혼까지 모두 바쳐 사랑할 사람.
그대여 이젠 날 잊어요. 더 이상 힘겨워 말아요.
여섯 번째 무대 팝핀현준 박애리 부부입니다.
오늘 정말 떨리는 무대예요. 왜냐면요, 제가 정말 존경하고 또 많이 따라 부르고 춤도 많이 췄었던 그런 선배님들 무대예요. 그래서 요번 무대를 만들 때 정말 많은 아이디어를 생각하다가 전 세계에서 1등한 외국 친구 두 친구를, 존, 스캇, come here, brother. Yeah. Can you?
Thank you for having us out. First time in Korea for me, and I'm definitely blessed and happy to be here and ready to dance for sure.
Yeah. 다 알아듣셨죠?
네, 여러분 그러면 사랑과 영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